어, 주영아, 삼백구십 번 잠깐 봐보자. 삼백구십 번이야. 어, 루트 n에 대한 정수 부분을 A, 소수 부분을 B라고 한대. 그렇다면 루트 n이라는 놈이 A랑 B로 나뉘어져 있는데, 그런데 A는 정수 부분이래. 그리고 B는 소수 부분이래. 따라서 A 값은 결정돼 있겠다. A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에서부터 오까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A 값은 뭐였겠어? 삼 아니면 사였겠지. 맞지? 그리고 B라는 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영 점 삼에서부터 영 점 육까지래. 그렇다면 두 놈을 전체적으로 짐작을 해본다면 A 플러스 B라는 놈은 A 값이 삼일 때 B를 더한 거니까 삼 플러스 B가 되면서 삼 점 삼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삼 점 육까지던가 또는 A 값이 사일 때를 생각해 보면 사 점 삼에서부터 시작해서 A 플러스 B가 사 점 육까지 올 거야. 그렇다면 지금 위에서 본 것처럼 A 플러스 B를 루트 n이라고 생각했으니까 얘는 루트 n이 삼 점 삼에서부터 삼 점 육까지던가 또는 루트 n이 사 점 삼에서부터 시작해서 사 점 육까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. 근데 우리는 n의 범위를 구하는 거잖아. 그럼 양쪽 뭐 해야 되겠어? 제곱. 양의 값은 제곱을 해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따라서 n이라는 놈은 각각이 삼 점 삼을 제곱해야 돼. 노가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해야 돼. 삼 점 삼 계산하면 십 점 팔구가 나오고 삼 점 육을 제곱하면 한 십이 점 구 얼마가 나와. 정확하게 계산 안 해도 괜찮으니까 대략적인 값을 찾는 거지. 그렇다면 여기서 해당하는 n 값은 뭐였겠어? 십일 아니면 십이. 여기서는 사 점 삼을 제곱하면 십팔 점 사구가 나오고 n이고 이십일 점 일육 정도가 나올 거야. 그렇다면 여기서 해당되는 n 값은 뭐였겠어? 이 n 값은 십구 아니면 이십 아니면 어, 이십 아니면 이십일이 됐겠지. 그지? 따라서, 따라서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라고? 다섯 개가 나온다 라는 거야. 결국에는 루트 n이 a 플러스 b라는 거고 부담 갖지 말고 a 플러스 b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루트 n으로 대신 대체해주면 돼. 간단하겠지? 음, 부탁해.